약간 르메르 맛이랄까? 이런 아방가르드 핏이 나오는 그런 라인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자켓, 코튼 자켓이에요. 이거 완전 봄나들이용이에요. 요거 사이즈 하나씩 남아있습니다. 입으시는 사이즈는요?
십 사이즈.
이거 근데 어디가 바로 포인트가 되냐, 넥 부분인데요. 이 넥 안쪽에 보시면 노란색 체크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굉장히 멋스럽고 살짝 아, 어, 이거는 자기가 어떻게 연출을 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는 건 거예요.
열으셔도 돼요. 요렇게 해도 돼요. 요렇게. 되게 이쁘죠?
그래서 요거 한번 돌려서 똑딱이를 다 잠갔다 했을 때는 이런 느낌인데, 전 또 이게 똑딱이를 다 안 잠그고 약간 스카프처럼 왠지 스카프를 한번 둘른 것 같은 그런 느낌 나는 코튼 자켓 예쁘지 않아요? 네.
요렇게 검정색이나 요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풀어서 이런 치마 여기다가 싹 넣어서 입으셔도 이쁘거든요.
지아님 십 사이즈인데 품 보시면 아시겠지만 큼지막하게 나온 그런 제품입니다. 십 사이즈는요, 사실은 한 스몰 미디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사이즈기는 하나 미디움 라지 분들까지도 괜찮으시겠다라는 생각.
충분히.
약간 르메르 맛이랄까? 이런 아방가르드 핏이 나오는 그런 라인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자켓, 코튼 자켓이에요. 이거 완전 봄나들이용이에요. 요거 사이즈 하나씩 남아있습니다. 입으시는 사이즈는요?
십 사이즈.
이거 근데 어디가 바로 포인트가 되냐, 넥 부분인데요. 이 넥 안쪽에 보시면 노란색 체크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굉장히 멋스럽고 살짝 아, 어, 이거는 자기가 어떻게 연출을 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는 건 거예요.
열으셔도 돼요. 요렇게 해도 돼요. 요렇게. 되게 이쁘죠?
그래서 요거 한번 돌려서 똑딱이를 다 잠갔다 했을 때는 이런 느낌인데, 전 또 이게 똑딱이를 다 안 잠그고 약간 스카프처럼 왠지 스카프를 한번 둘른 것 같은 그런 느낌 나는 코튼 자켓 예쁘지 않아요? 네.
요렇게 검정색이나 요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풀어서 이런 치마 여기다가 싹 넣어서 입으셔도 이쁘거든요.
지아님 십 사이즈인데 품 보시면 아시겠지만 큼지막하게 나온 그런 제품입니다. 십 사이즈는요, 사실은 한 스몰 미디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사이즈기는 하나 미디움 라지 분들까지도 괜찮으시겠다라는 생각.
충분히.